자, 녹화 시작하고 녹화날짜 2025년 9월 26일 오후 3시 11분. 자, 오늘의 게임 아토믹 하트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얼굴 조정 좀 하고. 오케이, 갑시다. 출발. 잠깐만, 왜 나 체력 하나지? 하나네? 진짜 하나네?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돼! 꺼버려. 일단 쭉 가봅시다. 왜 일로는 가면 안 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새끼들이 말이야. 아, 또 있네? 도망가는 것 봐. 와, 씨. 아? 막혀있네. 그래서 일로 못 가는 거구나. 한번 채우고. 그래도 뭔가 파밍할 거 있지 않을까? 막혀있는 거면? 그런 거 없고요. 아, 힐이 없냐? 아, 힐 없는 게 좀 아쉬운데? 만들고 가고 싶긴 한데 굳이 굳이긴 해요. 굳이 안 만들어도 뭐 죽으면 다시 하면 되지 뭐. 우와, 씨, 폭포가 있네. 와, 나 여기에 폭포 있는 것도 처음 봐. 이야, 뭐가 있다는 건데? 움직임 소리가 들리는데? 야, 떨어지면 안 돼! 안 돼! 아이, 뭐 있잖아. 저 뭔데 저거? 아. 안녕 친구들.
근데 뭐가 up된 거야? 저거 2 up된 건 뭐야? 파밍 좀. 동물 있네. 돌아가셨네? 2명 정도 있는 것 같은데 파밍 좀 하고요. 계세요. 뭐야? 있는 것처럼 하더니 뭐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없다. 너가 왜 들어오지? 어야 씨. 너 왜 들어왔지? 한번 하고. 한 마리 또 있지 않아? 하나 있네. 그냥 두 마리 정도? 오 쉣. 쪽에 넣고. 아, 불취약이네. 폭발물에 또 취약이야. 너는 X. 슬슬 이제 뭐가 약점인지 알 것 같아요. 적응을 좀 해야 돼서. 항상 그 적응을 좀 했었어. 해야 됐었어. 적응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한두 판 정도 걸리는 거라. 아, 저항한다고? 전기의 냉점이야. 아, 전기 냉점이야. 전기 취약이야. 전기 하나 만들어놔야겠네 그러면. 전기 카트리지 정도는 만들어놔야 되겠다, 그치? 그냥 내가 벌어져 놨는데. 여긴 뭐냐? 근데 저기 안에 뭐 계시는데? 계세요? 그런 분이 계시는 것 같아. 분인데. 뭐 뭔데요? 누구세요? 야. 개 무서워 보이네. 존나 세 보이는데? 범이야? 근접에 취약해? 아, 불에 취약하네? 존나 센 거 아니야? 근데?
다음에 올게요. 딱 봐도 너무 세 보이고. 다 썼네. 전기 하나씩 그거 가져와야겠다. 있어야겠다, 그지? 아, 가고 싶은데? 한번 싸워봐. 아, 저 뭐 어때, 그지? 저기에 뭔가 보상이 있을 거 아니야. 죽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긴 하는데. 이게 리스크긴 하네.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네. 나한테 오는 거지, 이거? 다 먹어봐. 아, 너구나. 얘가 어머니야? 네, 알지. 아, 난 또 뭔가 센 녀석인 줄 알았네. 아, 난 또 뭐라고. 뭐 없는 거야, 이러고? 아, 괜히 쫄았네, 그지? 아이씨. 뭔가 좀 세 보이는 녀석 같은 게 있어 보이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그냥 그 전에 만났던 그 친구네, 그지? 갑시다. 돌아갑시다. 뭐 물도 더 들어갈 수 막 수영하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 난 또 뭐가 있는 줄 알았지, 그지? 아씨, 괜히 놀랐네. 괜히 좀 뭐랄까 그랬네. 그냥 어미라고 그러길래 뭔가 뭐랄까 내 기준에서는 겁나 센 녀석이 있나 생각을 했지. 근데 뭐 왜 아무것도 없냐? 계세요. 저 파밍 좀 하고 갈게요. 뭐 있냐? 너 오는 거야? 들어와. 1대1로 싸우자. 들어와. 성환이요? 막아, 일단 막아. 그렇지. 어딜 자식이 말이야. 나 못 이겨.
죽어있는데? 죽어있는 거 아니야? 어디에 새끼가 이렇게 죽어 새끼야. 그걸 봤다고? 오씨 했는데 이게 맞았네. 하나 있고 파밍하는 거 있고. 아, 기계 할 수 있구나. 저 아저씨 자꾸 나 때리는데? 뭐 정상화를 했다며. 아, 정상화가 안 되긴 했어. 너는 X, 걔는 B. X랑 B를 잘 교묘하게 쓰면 저 새끼들은 그냥 됩니다. 한 마리 정도? 막혀있네. 뭐야, 밖에 있는데? 밖에는 먼저 정리를 할까? 아니야. 왜 이러지? 어우 씨. 망한 거 아니야? 곱게 죽어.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성공. 곱게 가라 이 말이야. 그러면은 죽은 척을 한 거야? 오, 인체공학 손잡이. 오. 90발이 최대네. 맞네. 어? 오, 드디어 얼음 카트리지가 나왔다. 요호. 좋은 거 아니야? 연유도 넣어놓고. 연유도 갈까? 연유도 갈아버려야겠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달아볼까요? 요 냉기 소드.
아직 더 남아있었던 걸로. 총 좀 쓰죠? 탄이 많아서. 와, 120발이나 있네. 한 탄창에 한 번에 90발? 야, 빨간색이 아까 있었는데. 뭐야, 밖에 있는 거야. 저거구나. 어차피 내려가야 돼. 수고하세요. 라라라라. 이게 파밍을 계속 해야 돼요. 왜냐면 조각도 제작도가 나오거든. 그래서 다 때리고 컷. 좋아요. 아, 이게 소음기가 없는 게 많이 아쉽다니까, 이 게임에. 나는 소음기가 필요한데 소음기로 살아온 인생인데 나는 이런 게임 할 때는 나 무조건 소음기를 썼었단 말이지. 근데 소음기를 못 써. 응? 일단 쭉 따라가면서 그 뭐야, 파밍할 수 있는 건 싹 다 파밍을 긁어 모으면서 갑시다. 그래야 나중에 다시 돌아오는 일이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거긴 해요. 아, 여기 넘어왔네. 저쪽 터널을 지나왔네요. 그죠? 파밍 없고 사람 없고 기계 없고. 왼쪽 집인데 왼쪽 갔다 가야겠다. 저희가 바로 앞에 저기네. 봐도 저쪽에 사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컷.
민 개맛돌이. 돌아가야 되네? 근데 못 여냐? 오, 쉣. 뭘 가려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 나중에 떨어지는 곳이 있을라나? 아, 절로 가야 되네. 나중에 위로 올라가서 물속을 해가지고 가야 되네. 했고, 올라갑시다. 이런 데도 이제 도면 같은 게 무조건 있죠? 이제 슬슬 칼라시밖에 안 나오네? 이거? 난 오히려 좋아. 맞아. 이런 것도 다 갈면 돼요. 여기도 따로 가는 데가 있나 보지? 아, 여기 한 번에 옥상, 뭐야, 옥상을 가는 길이 없네? 뭐지? 아, 이렇게 이어져 있네.
What's the score? Whose goal was that? <laughs> Ours?
이용해서 가야 되는구나. 예.
Ah, a survivor. I didn't think I would see someone. Listen, you should get out of here.
I'd love to, but who's gonna clean this mess up if I do? Nah, I've still got work to do here.
Yeah, this is exactly what we were thinking waiting for the train. Very well. I hope you'll have better luck.
응? 그럼요. 저 도망가려고 했어요. 이제 아래로 가볼까요?
Do you have the time, miss?
위에 뭐 있는데? 상자도 있네? 뭐야?